아니고 천국은 오는 거죠. 오는 거. 예수님이 갖고 오는 거야. 천국이 가까웠느니라. 마태복음에만 32번 나와. 마태복음에. 왜 마태복음에만 나올까? 왜 사도 바울도 천국이란 그 얘기가 없을까? 천국은 오는 거야. 예수님이 그때 당시 천국을 가지고 왔는데, 가까이 왔는데 밀어냈잖아. 십자가에 달아 돌아가시겠잖아. 천국은 천년왕국 때 이루어지는 거야. 천년왕국 때. 곧 어느 때인가 모르게 갑작스럽게 7년 환란이 오죠. 7년 환란 지나고 나야 오는 게 천국이고, 우리 인간이 죽으면 낙원 가는 거야. 그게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.